경기방송입니다. 보조매트에서 두 번 호명 시 자리에 없으면 실격입니다. 보조매트에서 두 번 호명 시 자리에 없으면 실격입니다. 저희 리얼주짓수는 선수 호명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. 저희 리얼주짓수는 선수 호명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. 경기 대기 선수분들께서는 보조매트에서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보조매트에서 두 번 호명 시 자리에 없으면 실격입니다. 보조매트에서 두 번 호명 시 자리에 없으면 실격입니다. 리얼주짓수는 선수 호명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. 리얼주짓수는 선수 호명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.
왼쪽으로 돌아, 왼쪽. 자, 왼쪽. 고개 들고, 고개 들고. 팔 빠지면 안 거야.
본부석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경기장 내부에 선수 이외에 체육관 관계자분이나 경기가 끝난 선수들은 바로 경기장 밖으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 번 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경기장 내부에 선수 이외의 관계자분이거나 경기가 끝난 선수들은 밖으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.
경, 선수 안내입니다. 리얼주짓수는 선수 호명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. 리얼주짓수는 선수 호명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. 보조매트에서 두 번 호명 시 자리에 없으면 실격입니다. 보조매트에서 스텝이 호명 시 자리에 없으면 실격입니다.